안녕하세요. 김비트의 코인 생존기입니다. 어, 주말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내용 보시면 구글 클라우드는 이제 폴리곤과 폴카닷을 네트워크를 이제 supporting한다라는 건데, 이 기사를 보면서 업비트에 있는 수많은 원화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을 보고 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참 기술의 발전이 시장이 따라오게 만드는 건 애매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기술들이 있어도 실제로 어느 정도 시장의 성-, 성숙도 그리고 참여자들의 어떤 능력, 인지적 능력 그런 게 따라줘야 어떤 비즈니스가 성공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기존에 있던 수많은 사실 뎁들이 안 돌아가잖아요. 뎁이 안 돌아가는 와중에 엘투나 뭐 폴, 이제 폴카닷이나 에이다 같은 엘원들은 되게 많은 상황이고, 따라서 나중에 얘네가 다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좀 들긴 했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를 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고민이 드는 건 당연한 것 같고, 약간 기술적 예시를 들면 우리나라도 옛날에 블루투스 저희 다 사용하잖아요. 블루투스라는 개념이 오기 전에 원래 해외에서는 비콘이라는 사물 인터넷 기술이 있었어요. 그, 그걸 사용하다가 넘어온 게 블루투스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비콘을 건너뛰고 바로 블루투스로 온 그런 기술을 좀 빨리 받아들인 나라거든요. 블록체인으로 비유를 하자면 우리나라나 선진국들은 이제 블록체인을 사용하기 전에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뭐 스마트폰으로는 쓰리지나 엘티이 그리고 파이브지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데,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을 보급하는 과정에서 이미 블록체인을 동시에 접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지난 불장에서 엑시 같은 게임이 되게 접근성이 낮아서 생각보다 걔네한테는, 동남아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엑시를 많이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오늘이네요. 자, 그래서 이거 비트코인 코인베이스에서 보면은 비트가 떨어지는데 달러가 떨어졌다. 아, 그래서 블랙락이 비트코인을 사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바이비트나 뭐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 보시면은 비트의 가격이 떨어질 때 달러가 늘어납니다. 왜냐면 비트를 팔아서 달러로 바꾸기 때문이죠. 근데 비트가 떨어졌는데 달러가 늘어났다는, 떨어졌다는 거는 두 가지 경우의 수 중 하나예요. 하나는 달러를 바로 현금화했다라는 거고, 나머지 하나는 달러로 비트를 샀으니까 상대적으로 달러가 줄어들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근거를 좀 더 보자면, 이건 물론 아까 얘기는 그런 가능성을 제시한 거고 현재는 팩트인데, 보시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거래소 바이낸스, 왼쪽이 코인베이스고 오른쪽이 바이낸스인데 총자산은 바이낸스가 더 높아요. 당연히 전 세계에서 지금 일 등 거래소가 바이낸스이기 때문에 총자산 높죠. 근데 보시면 비트코인의 그 홀딩 가지고 있는 양은 구백사십칠 케이 정도가 이제 코인베이스고 바이낸스는 육백육십구 케이예요. 그러니까 비트 자체는 코인베이스가 더 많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마 약간의 음모론을 보자면 이티에프가 곧 될 거를 생각해서 이티에프를 신청하는 회사들이 비트를 사서 코인베이스에 넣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이유는 이제 코인베이스가 대부분의 이티에프의 감시 계약자로 신청이 되기 때문에 거래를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하는, 코인베이스가 보증을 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티에프 상품들은 다 코인베이스에서 바이, 그 비트를 넣어서 사고팔고 할 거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양이 늘어난 게 지금 많은 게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고, 보면 이티에프 얘기는 우리 계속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건데, 두 번째 데드라인이 이제 다음 달 중순 시월 십칠일부터 뭐 쭉 십구일까지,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몰려있죠. 근데 이날 정확하게 결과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자료가 블룸버그 자료이고 팩트 자료인데, 블룸버그에서 낸 기사에 따르면 올해 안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될 확률이, 현물 이티에프가 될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고 내년에 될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라는 말을 했는데, 전 올해 안에 된다면 이 날짜가 사실 무의미하다고 생각해요. 일월이 되기 전에 십이월 말쯤 짜잔하고 될 수도 있고, 시월 데드라인 전에 뭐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에 짜잔하고 될 수도 있어요. 그에 대한 근거로는 우리가 퍼스트 데드라인에서도 그렇고 과거 이티에프 신청 그 연기 때나 거절 때도 그렇고 데드라인 전에 보통 나왔습니다. 보시면 퍼스트 데드라인이 다 구월 일, 이일에 몰려 있었는데 팔월 말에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며칠 전에 이거를 그 날 정확히 따따따따 해서 준 게 아니라 그 며칠 전에 한 번에 다 연기하겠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줬기 때문에, 반대로 이티에프 승인도 한 번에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해진 날이 아닌 날에. 그리고 샘 뱅크먼 프라이드 에프티엑스 대표였죠. 아버지는 민주당 최고의 다크 머니 네트워크에서 자문 역할을 맡았다고 에프티엑스 소송에서 밝혔다. 그러니까 아빠는 아들이야, 그냥 그놈이 그놈이다 라는 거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등 해서 지금 비트코인의 청산풀을 보는데 이 청산풀이 자료마다 다른데 얘네 자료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노란색일수록 청단, 청산될 물량이 많다라는 거고, 따라 지금 이십팔 케이랑 뭐 이십칠 케이 위에 청산 물량이 많고 이십육 점 오 케이 살짝 위랑 이십육 케이쯤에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몰려있는 곳으로 보통 가격이 움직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보면 이십팔 케이 위부터 이십구 케이까지가 이제 한 달치의 청산 물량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이거는 크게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청산 쪽은. 그래서 우리가 매매 전략을 짠, 짠다면 여기 회색 구간들마다 청산풀이 있으니까 이 구간이 찍고 나면은 아래로 찍으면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위로 찍으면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단기 트레이딩 하실 때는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매수 비율인데요. 이게 초록색이 월등히 위로 높고 빨간색이 낮으면은 매수가 훨씬 많고 빨간색이 많고 초록색이 적으면 매도 비율이 많다라고 보는 건데, 보시면 지금 초록색 스파이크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둘 다 이제 초록색 스파이크가 뛰었습니다. 근데 이게 언제 초록색 스파이크가 강했냐 보면은 우리가 이십 년 말에 불장으로 가는 길에서 초록색 스파이크만 계속 있었고 여기는 빨간색 거의 없죠. 이 구간에서가 이제 초록색 스파이크가 많았는데 지금 그래서 보면은 약간 결국 약간 오르는 쪽으로, 아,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이네. 이더리움이 어쨌든 이런 상황이다. 따라서 매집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현재는 단기적인 지지 구간 접어들어서 위쪽 방향을 보는 게 맞다라는 게 지금 이 사람의 의견입니다. 어, 그리고 이 자리는 되게 흥미로웠는데요. 반감기가 이렇게 first, second, third, first에서 halving 반감기가 있었는데 이 반감기 전에 보면 첫 번째는 사 개월 전에 칠십팔 점 육 고점에서 저점까지의 피보나치인 것 같고요. 도달했고 두 번째 주기에서는 이 개월 전, 그리고 세 번째는 한 일 년 전에 이제 도달을 했다라는 건데 칠십팔 점 육을 지금 계산하면 고점부터 저점까지를 봤을 때 사만 팔천칠백 달러입니다. 지금부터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간일 거예요. 위로. 그래서 이제 결국은 오를 거다. 반감기가 내년 사월에 예정돼 있으니까 내년 사월 전에 일단 칠 개월 안에 한번 오를 거다라는 게 이 얘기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어, 이 thread는 이제 thread 상에서 마지막 thread인데 빨간색과 초록색을 가지고 이제 시나리오를 나름 그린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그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사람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보면 이 사람도 결국 사십팔 케이의 영 점 이삼육 구간을 보고 있는 건데 이게 칠팔육이랑 같은 거예요. 그냥 그렇게 보면 사십팔 케이를 도달할 거고, 근데 언제냐의 문제인데 보시면 빨간색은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도달할 거고 이후에 떨어져서 우리가 계속 저항 맞았던 이 삼십이 케이가 지지가 될 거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올라갈 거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빨간색처럼 된다면은 일단 올해 안에 찍는다면 저도 지지는 삼십이 케이로 보고 있는데 이렇게 구간을 유월 전, 그러니까 내년 한 사, 사월, 오월에까지 떨어질 거야 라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간은 안 둘게요, 저는. 근데 일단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사십팔 케이 찍으면 삼십이 케이까지 올 거라 보고 있고 이후에 박스권을 재차 그릴 거다라고 생각은 해요, 내년에. 근데 내년에는 그러면 알트장이 한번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고점을 갈 때 이십일 년도에도 마찬가지였지만 비트가 신고점을 가는 구간에서는 비트가 독주를 또 하겠죠. 그래서 신고점 가고 신고점을 아예 찍고 나서 조정 올 때는 alt가 방어하고 또 alt장이 올 거고, 뭐 항상 그랬으니까 뭐 초록색대로 가면은 계속 큰 움직임 없을 거고 내년 유월 달에 사십팔 케이 근처 갔다가 삼십이 케이 찍었다가 내년 말에 신고점을 향해서 빠르게 갈 거야. 그리고 더 많이 오를 거야. 라는 약간 그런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게 빨간색이든 초록색이든 간에 결국 큰 view적인 차원에서 시나리오 상으로 저희 채널이 뭐 작년부터 제공하고 있는 것과 거의 유사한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짧게 차트 보고 끝낼게요. 네, 비트 차트 보면 사실 크게 우리가 볼 게 많이 없다라는 <laughs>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근데 아마 지금의 이 자리가 저희가 이제 금리 결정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올라봤자 다시 제자리 올 거예요 얘기를 좀 몇 번 했어요. 일단은 그러한 상황이긴 해요. 그 이유가 구월달 자체는 확률적으로 봤을 때 거의 매우 높은 확률로 구월은 항상 그닥 좋은 장은 아니었어요. 마이너스면 마이너스였지 플러스는 별로 없었고, 지금은 제가 알기로 지금 플러스일 텐데 플러스 양봉인 장이긴 한데 어쨌든 움직임이 없을 가능성이 높고, 다시 오른다고 하면 시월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십, 십일, 십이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항상 또 시월은 확률도 높은 확률로 매우 좋은 장이 연출이 되었기 때문이죠. 따라서 횡보 구간이 나오고 있는데 일봉상에서 마침 이동 평균선이 많이 모여 있어요. 이게 한 일주일 정도 더 진행되면은 쫙 모여서 이제 찌디디딕 캔들은 이 자리에 있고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겠죠. 그 다음에 발산이 위로 나오면 이평선이 정배열이 되면서 위로 갈 확률이 매우 높아지게 되고, 그러면 새로운 추진력을 얻으면서 좀 빡빡빡 위로 많이 빨리 갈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횡보만 해도 주봉상에서 이평선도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긴 한데, 어쨌든 지금은 횡보로 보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리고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해서 올라가는 방향이 결정이 될 것 같고, 그때 올라갈 때 좀 빨리 많이 한번 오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